트랙터를 타는데요. 화분에 꽃을 키워 밭갈 일도 없을 텐데 트랙터는 웬 등장일까요? 도착한 곳은 흙더미 앞. 이건 뭐죠?
이게 바로 우리 꽃도 나도 먹여 살리는 양분입니다.
꽃도 부자농부도 먹여 살리는 양분이요. 보기에는 그냥 흔한 흙더미 같은데요. 뭐가 특별하다는 거죠?
낙엽들을 수거해가지고 여기에 계분이랑 미생물을 넣어가지고 일 년 동안 숙성을 시킨 부엽토예요, 이게.
가을이면 도심을 가득 채우는 낭만의 상징 낙엽. 하지만 금세 녹고 썩으면서 쓰레기로 전락해왔는데요. 그 낙엽에 계분을 섞은 다음 미생물을 뿌려 부숙시키면 더없이 훌륭한 퇴비로 변신한다는 말씀. 그렇다면 낙엽은 별도로 구입하나요?
이 자체는 공짜지요. 그 이제 저희가 실어와야 되는 운반비만 농민들이 부담을 하는 겁니다.
고품질의 퇴비를 사용하며 비용까지 절감할 수 있으니 농민에게 좋고 낙엽 태우느라고 발생하는 탄소 배출을 줄여 환경도 지키니 하하, 그 또한 좋네요. 하우스 작업장에 낙엽 퇴비를 고루 펼쳐놓고 또 포대자루를 가져온 부자농부. 작은 화분 재배라고 쉬운 게 아니네요. 아, 역시 부자 되는 길은 멀고도 힘듭니다. 그 포대 속 재료를 부엽토에 섞는데요. 그것도 뭐예요?
열대지방의 코코아 나무나 바나나무 껍질 분쇄해서 만들어진 일반 상토예요. 이거는 토양의 그 공극률을 높여주기 위한 이거 하나의 수단이면서 이 뿌리 발육도 좋고 상당히 좋지요, 이거는.
재료 아끼지 않는 건 부자농부의 공통점. 또 들어갑니다. 이건 어떤 성분인가요?
유박은 일반 비료하고는 틀리게 미량원소까지도 첨가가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낙엽과 계분을 섞은 부엽토에 열대나무의 분쇄상토 유박까지 비빔밥처럼 영양가 가득한 퇴비가 완성되었습니다. 쓰레기로 버려졌던 도시 낙엽의 완벽한 변신, 상토로 이만한 게 없답니다. 아하, 때깔도 좋아 보이는데요.
꽃의 색깔도 좋아지고 생육도 좋아지고 늦게까지도 영양 보충을 해준다 하는 의미에서 이걸 쓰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도시 낙엽 재활용 퇴비로 양분을 보충하라.